안녕하세요. 천생연분 시즌2 분장을 맡고 있는 이지원 분장연구소의 유혜미,
이은영입니다.
저희가 처음 컨셉을 잡은 거는 화랑을 꿈꾸는 낭도들의 기상, 기개를 분장으로 표현을 하고자 선별됐던 이미지들이 있었어요. 그 이미지들을 얼굴에 입혔는데 이게 사진이라든지 영상에서는 괜찮게 나오는데 무대에만 올라가면 저희가 의도한 거와는 너무 다르게 보여지더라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기본 분장에 가까운, 그리고 배우들의 얼굴의 장단점을 보완하고 살려서 메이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극중에서 낭도들이 15세라고 설정이 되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배우분들이 이제 최대한 좀 잘생기고 이제 눈매라든지 이런 것도 조금 강렬하게 이제 분장을 하고 있고, 그리고 좀 어려 보이게, 네, 그리고 좀 이목구비들이 또렷해 보이게 무대 분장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금우는 흠모와 절친한 친구로 나오는 인물입니다. A팀 명관쌤, B팀 한솔쌤 두 분 다 이목구비가 뚜렷해서 기본 컨셉에 맞춰서 배우들의 장점이 돋보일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요. 또 격한 안무에도 머리가 흐트러지지 않게 해달라는 요구가 있으셨어요. 그래서 앞머리 볼륨을 살린 후 실망을 이용해 고정하고 머리 장식과 머리띠 착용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귀산 같은 경우에는 낭도들의 대장과 같은 역할인데 두 팀의 귀산이 연기하는 분위기와 느낌이 많이 다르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A팀 세준쌤 같은 경우에는 젊고 강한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젊은 느낌에서 좀 더 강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눈매도 강하게, 그리고 쉐딩이라든지 얼굴의 각도 더 많이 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B팀 동재쌤 같은 경우에는 연기하시는 모습에서 연륜과 아우라가 많이 느껴졌어요. 또 표정과 동작 속에 카리스마가 있고 부드러움 속에 강함이 많이 느껴졌어요. 그래서 저는 동재쌤의 그런 좋은 표정들을 최대한 살리고 싶어서 거기에 중점을 두고 분장을 하고 있습니다. 흠모는 극중에서 학의 제사장인 단전과 사랑에 빠지는 낭도입니다. A팀 권홍쌤 같은 경우에는 곱고 여성스럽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실제 배우분의 얼굴도 부드러운 인상이고요. 분장을 입혔을 때도 부드러운 느낌이 더 잘 어울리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인지 권홍쌤은 속눈썹을 붙여야 완성이 되는 거예요. 권홍쌤은 속눈썹을 붙여서 부드럽지만 강한 느낌도 함께 표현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B팀 성수쌤 같은 경우에는 성수쌤 이미지가 조금 샤프하신 편이고 피부톤도 조금 까무잡잡하세요. 그래서 단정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낭도들과 부딪혔을 때 잘 어우러지게 화사하게 분장을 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B팀 공연을 모니터했을 때 단정을 떠나보내는 그 흠모의 눈빛이 아련하고 애틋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성수쌤의 눈빛을 최대한 살려주고 싶다 생각해서 아이라인이라든지 섀도우로 눈매 표현에 신경 쓰고 있습니다.